네, 두산로보틱스 상장이죠. 네, 6,500만 주, 유통가능 주식수가 1,100만 주, 네, 3천억, 18.38%, 빨주배가 3.232고, 23이고. 네, 미증시는 반등에 조금 성공했고요. 한 6만원, 7만원 사이라면 성공이라고 생각했는데, 좀 빠르게 흘러내리네요. 아까 7만원에 계속 있었는데, 네, 조금 팔기가 조금 애매한 가격대인데, 일단은 더블 26,000원보다 네, 100% 이상이고요. 일단은 시가에 조금 팔고 나머지는 조금 홀딩하고, 네, 그런 작전으로 좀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한 6, 7만원 정도, 7만원에 좀 가까웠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은 아쉽죠. 네, 아직 시가는 결정이 안 됐고요. 네, 거래됐고요. 네, 6만원 고가. 네, 일단 6만원 초반에 6주 정도 매도했고요. 아직 좀 주식이 많이 남아있고 18주 정도, 20주 정도 남아있고요. 네, 가격이 좀 올라오네요. 당연스럽게. 네, 65,000원, 66,000원. 네, 65,000원에 추가로 더 매도를 했고요. 네, 체결된 걸 보니까 네, 64,000원에 두 주가 체결됐었고, 체결 63,000원, 65,000원에 체결이 됐네요. 네. 평균 매도가는 6만 한 4천 5천 원 사이고, 지금 아직 잔량이 열 몇 주가 남았을 텐데, 네. 지금 화면이 안 뜨네요. 네, 멈춰버렸네. 네, 가격이 흘러내려오네요. 네, 일단은 한 6주 정도 더 팔고, 체결이, 네, 다 매도했고요. 나머지 주식들은 한 6만원 정도에 네, 체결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키움증권은 체결을 도대체 어디서 보는 건지. 네. 59,600원, 60,500원에 나머지가 체결이 됐네요. 네. 계속 보면서 거래를 <laughs> 했어야 되는데, 네, 영상 찍으면서 말하느라고, 네, 가격이 65,000원 선에서 6만원 선까지 이때 내려오는 거를, 네, 확인을 못했고, 일단은 다 매도했고요. 네, 뭐, 평균 매도가는 한 63,000원 정도 되겠지. 아까 65,000원 정도의 절반 정도 64,000, 5,000원에 매도했고, 지금은 12주 정도는 6만원대 매도를 했기 때문에 평균 매도가는 63,000원 정도 딱 잡힌 것 같고요. 뭐, 고가랑 저가랑 허리 정도에, 네, 매도를 한 거죠. 네.
네, 다 매도했고요. 뭐 이 정도 가격이 만족스러운 거라 생각했고, 시장이 뭐 분위기가 그닥이라서 네, 26주 매도했고, 평균 매도가가 63,000원 정도 되고요. 63,000원 빼기 이자 10만원 빼고 10만원 조금 안 되겠죠. 뭐 넉넉 잡고 10만원 빼면은 한 86만원 정도 네, 익절한 거죠. 뭐 나쁘진 않고요. 네, 만족스럽습니다. 네. 여기서 어제 신한 <laughs> 아직 매도는 안 했는데 한 30만원 정도 하면은 한 60만원 정도 네, 수익이 남은 거고, 네, 신한스펙이 아침에 또 저가로 치닫네요. 네, 우울하게. 채권이나 금리 이슈 때문에 어제 굉장히 급락이 있었는데, 뭐 추석 때 모아놓은 게 다 급락이 있었죠. 그래서 아침에 조금 뭐 원하는 가격이라 싶어가지고 그냥 매도를 다 했고요. 어제 영상에서 알렸지비 뭐 3만원, 4만원 정도 네, 수익을 달라고 했는데 뭐 그 정도 선에 들어온 거죠. 63,000원이면은 한 2만, 아니, 2만 아니죠. 3만, 한 37,000원 정도 네, 뭐 주당 익절을 한 거고, 금리 인상이 성장주들이 취약하죠. 네. 그럼 시장의 유동성이 많이 확보돼야지 이런 성장주들이 계속 뭐 금액이 공급이 되면서 시장이 커지고 파이가 커지고 매출도 커지고, 성장주들이 테마주들이 테마주죠. 사실 테마주에서 네, 이렇게 성장주로 넘어가기에는 굉장히 쉽지 않죠. 로봇주는 테마주고요. 사실 성장주가 아니라 테마주고, 여기서 약간 넘어가는 그런 시점으로 보이고, 배터리는 완전 성장주에 접어들었고, 현재 거래는 네, 560만 주 정도 거래됐고, 역시 매도는 주관사가 네, 제일 많고요. 미래에셋 메이저 주관사였기 때문에 네, 키움증권이 매수 많죠. 역시 개미 투자자들이 많이 매수를 하는 거고, 뭐 사용자들이 키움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유통 가능 물량이 1200만 주인데 아직 뭐 그 정도까지는 안 왔고 한 절반 정도 거래가 된 거죠. 뭐 다 거래된 다음에 그때부터는 거래 영역이기 때문에 사실상 뭐 좀 이따가 한번 튀어오를 수도 있는데, 근데 이 정도면은 시총도 굉장히 높고 6만원이면은 한 3.9조 정도 되죠. 제가 이전 영상 계속 얘기했지만은 한 4조 정도 본다. 네, 계속 말씀드렸는데 거의 근사하게 맞힌 거고, 사실상 때려 맞히기가 쉽지 않은데, 네. 빨조신이죠. 네. 하여튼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뭐 비교적 양호하게 4조 정도 맞춘 거는 네, 다행스럽고, 레인보우는 한 4% 정도 더 내려오네요. 시장의 관심이 네, 대장주로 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가격이 좀 더 내려오는데 매도 못한 분들은 조금 익절을 좀 잡고 네, 대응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무작정 그냥 계속 홀드하겠지 가겠지 네, 이렇게 뭐 생각하다가는 매도 타임을 놓쳐가지고 적정한 수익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네, 주의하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